나오고요. 자, 그 다음에 나오는 게 압축비가 나옵니다. 압축비. 자, 압축비가 나와요. 압축비는 뭐냐면 피스톤이 상사점하고 하사점하고 에 있을 때 하사점에 있으면 공기가 이만큼 되나요? 그렇죠? 빨간색만큼 공기가 되죠. 그리고 난 다음에 그 공기를 쭉 올라가 가지고 상사점에 있을 때는 이만큼의 공기가 요만큼으로 짜부라지죠. 그렇죠? 고기에 대한 비를 갖다가 압축비라고 얘기를 합니다. 압축비. 압축비. 그렇죠? 그래서 예전에 제가 설명 한번 드렸죠. 비를 따질 때는 분모를 작은 거, 뭐 율을 따질 때는 분모를 큰 거 넣으면 곱하기 100 하면 무슨 율이 나오니까 그 설명을 한번 해드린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압축비는 일단 B니까 아래쪽에 작은 놈이 들어가야 되겠네. 그러면 이 전체에 대한 요만큼의 비겠네요. 그렇죠? 그러면 여기 행정체적을 부피를 뭐로 나타낸다? V의 행정체적을 스트로크입니다. 자, 행정이 스트로크니까 V의 S라고 얘기를 하고요. 여기 있는 부분을 체적을 V의 연소실이 단어가 combustion입니다. 연소실. 그래서 VC로 이렇게 나타낼게요. 그럼 밑에가 작은 게 들어가니까 이 전체분의 요거죠. 맞나요? 이 전체분의 요거. 그리고 요 노란색이 뭐였어요? VC인가요? 작은 놈이 들어가면 되고, 이 전체는 어떻게 돼요? 요거 두 개가 들어간 놈이 되겠네요. 그러면 VS 요거랑 요거랑 더한 거네요. VC에다가 VS가 들어간 놈이 되겠네. 그쵸? 그러면 얘는 요렇게 한번 하고 요렇게 한번 하고 해서 VC분의 VC, VC분의 VS. 그러면 얘는 땅, 땅, 땅 없어지면 1 플러스 VC분의 VS 이렇게 나타낼 수도 있겠네요. 압축비는 보통 입실론을 많이 씁니다. 단어로. 그러면 뭐 이렇게 나타낼 수도 있고, 입실론은 1 플러스 VC분의 VS 요거 다시 쓴 거죠. 이렇게 나타낼 수도 있겠네요. 그러면 이거 문제는 어떤 식으로 나오냐면 관련된 문제에서도 나왔었습니다. 나왔었어요. 그러면 얘를 물어보는 거, 압축비는 얼마냐? 얘 체적이 얼마일 때, 얘는 얼마일 때, 얘 압축비는 얼마냐? 이런 식으로 문제가 나오는 경우도 있고요. 이렇게 문제가 나오는 경우도 있고, 또는 이렇게 얘의 문제를 주어집니다. 여기 얘의 지름이 얼마인데 그 다음에 이 행정이 얼만데 그때 압축비는 얼마인가, 또는 연소실 체적을 많이 물어요. 얘를. 왜냐면 얘는 방구니까 계산하기가 힘들거든. 근데 얘는 어떻게 해요? 그냥 이렇게 생겼으니까 구하기가 쉬워요. 그러면 요거를 한번 다시 한번 써볼게요. 자, 여기 좀 지우겠습니다. 얘는 부피를 어떻게 구했어요? 얘가 단면적 area. 그렇죠? 얘는 어떻게 구했어요? 4분의 파이의 D의 제곱이잖아요. 그쵸? 그렇게 해서 얘 같은 경우는 원래는 반지름 곱하기 반지름 곱하기 3.14 파이인데, 반지름은 어떻게 돼요? R에 2잖아요. 그러면 반지름 곱하기 이렇게 되나요? 2분의 D가 되죠. 지름이. 그렇게 해서 얘 두 개 곱하면 얘가 나오는 거예요. 거기에 곱하기 파이를 하는 거죠. 그러면 4분의 파이가 되는 거겠죠. 그러면 요 단면적이에요. 그리고 난 다음에 여기에 체적은 단면적 곱하기 높이 L 하면 여기에 체적이 나오죠. 그러면 요 체적은 아까 뭐라 그랬어요? 행정에 대한 체적이잖아요. 그러면 요거를 구하고 예를 들어서 압축비가 뭐 6이다 일 때 얘의 값을 구해라. 그러면 여기 6 넣고요. 는 1 더하기 얘 구할 수 있죠. 행정 체적을 이렇게 집어넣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해서 계산을 한다는 겁니다. 자, 이런 식으로도 문제가 나와요. 그래서 행정 체적은 4분의 파이 D의 제곱. 얘는 이렇게 하시죠. 0.785 D의 제곱 이렇게 하셔도 돼요. 이렇게. 그러면 파이가 3.14잖아요. 3.14를 나누기 4 했더니 0.785래요. 그러면 D 이렇게. 아니 뭐 요렇게도 외워두셔도 되고 4분의 파이 D의 제곱 요렇게 외워두셔도 되고요. 암산이 가능할 정도로 문제가 나올 겁니다. 관여도 문제 한 두 번째 정도 나왔었어요. 두 번 정도. 요렇게. 자, 개념을 알고 계시고 모르시면 식을 외우셔야 돼요. 외우셔야 돼요. 연습장에 한 10번, 20번 요렇게 적어보세요. 좀 어쩔 수 없겠지만 이해를 하시면 좋겠지만, 자, 요렇게 해서 우리가 더 알아보기 실린더 체적, 총배기량, 압축비, 행정 체적에 대해서 저희가